습관들이 턱관절 장애에 영향을 줄 수가 있을까요?
어, 예. 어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원인이 엄청 많기 때문에 예, 그 중에 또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이라든지 자세 같은 것도 이 턱관절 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.
네. 음.
어, 이 관절을 눌리게 하는 이런, 예를 들어서 턱을 손으로 이렇게 일할 때 이렇게 기우뚱하면서 이렇게, 예, 괴고, 괴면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공부를 할 때도 어, 이게 더 집중이 잘 되는지 이렇게 하면서 수업을 듣는 분들도 많고요.
네. 음. 아, 맞아요. 네. 음. 음. 네.
공부할 때도 이렇게 하고서는 이렇게 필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관절을 그 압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, 관절을 압박하는 그런, 아니면 잘 때라든지 잘 때도 이렇게 옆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기대서 자면은 그동안 계속 관절이 눌리게 됩니다.
아, 옆으로. 네. 음. 음.
어, 그런 관절이 눌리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자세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마찬가지로 턱관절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